혹시 짝사랑 중인가요? 그거는 여자나 남자나 더 똑같은 것 같아. 남자들이 질투가 더 심해. 자, 인간의 호감은 얼마큼 갈 것 같아? 남녀 간의 호감?
인간 호감이요? 저는 삼 개월이요.
언젠가도 얘기한 적 있는데 딱 두 달 간대요.
맞아요.
호기심, 호감은. 네, 안녕하세요. 도리천궁의 월정입니다. 김 이사님, 혹시 짝사랑 중인가요?
네. 네, 저는 연애를 지금 오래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아니야? 그건 개인 사정이고.
아, 아, 아.
<laughs> 제가 이제 제목이 혹시 짝사랑 중인가요? 만약에 제가 이제 어떤 말을 했을 때 다섯 개 이상이면 상대방을 짝사랑하는 중이래요. 그게 뭔지 한번 알아볼까요? 최근 웃음이 많이 늘었다. 또 시간이 빠르게 느껴진다. 그리고 샤워 시간이 길어졌다. <laughs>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뿌잉뿌잉. <laughs> 깨끗이 닦고 만나야지. 향기가 나야 되니까. 그리고 상대방 목소리가 좋다고 생각한다. 거슬리는 게 아니라 다정하게 느껴지는 거지. 그리고 답장이 신경 쓰인다. 뭐 카톡이나 문자나 에스엔에스 있잖아요.
네.
내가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저 사람이 어떻게 답을 할까? 그리고 금방 연락했는데 금방 답장이 올까? 막 이런 생각들 많이 하죠. 그리고 다른 사람과 친한 듯 얘기하는 모습만 보면 질투난다. 그거는 여자나 남자나 더 똑같은 것 같아. 남자들이 질투가 더 심해.
그 딱 그 심한 시기가 있어요, 선생님.
그게 이제 관심사, 호감을 느끼는 기간이잖아.
맞아요.
근데 이참에 한번 물어볼까요? 김 이사님, 인간의 호감은 얼마큼 갈 것 같아? 남녀 간의 호감?
인간 호감이요? 저는 삼 개월이요.
언젠가도 얘기한 적 있는데 딱 두 달 간대요.
맞아요.
호기심, 호감은. 그거 지나면 조금 무뎌지나 봐. 그리고 공통 관심사가 있으면 즐겁다. 그렇지, 이왕이면 나는 저거 얘기하는데 쟤는 저거 얘기하면 웃기잖아. 남의 다리 긋고 있는 거잖아. 그리고 꿈에 상대방이 나온다. 이것도 웃기지. 이건 억지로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이유 없이 눈물이 날 때가 있다. 보고 싶어서 눈물이 날까? 아니면 그리워서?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람 해주세요. 뿌잉뿌잉. <laughs> 그리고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보고 있다. 그래, 눈길이 자꾸 가는 거겠지. 혹시 짝사랑 중인지 제가 여러 가지 얘기했거든요. 간단하게 추려서 제가 빨리빨리 얘기해 볼게요. 최근 웃음이 늘었다. 시간이 빠르게 느껴진다. 샤워 시간이 늘었다. 상대방 목소리가 좋다고 생각한다. 카톡이나 문자, 에스엔에스 답장이 신경 쓰인다. 다른 사람과 친한 듯 얘기하는 모습만 보면 질투난다. 공통 관심사가 있으면 즐겁다. 꿈에 상대방이 나온다. 이유 없이 눈물이 날 때가 있다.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보고 있다. 혹시 짝사랑 중인 분들 짝사랑 그러면 끝나지 말고요. 현실로 한번 잃어보세요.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 짝사랑이 제일 행복하다고. 글쎄요. 그런 분들은 바볼까요? 아니면 그냥 너무 현실적인 사람일까요? 그냥 question mark. <laughs> 자, 오늘은 짝사랑 중인지 아닌지 한번 테스트 해보라고 월정이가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